최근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아디다스가 세계적으로 다시 인기를 얻자 한 한국 회사의 실적이 덩달아 좋아졌다고 해요. 아디다스 운동화를 대신 만들어주는 ODM 제조사 화승엔터프라이즈이죠. 그런데 화승엔터프라이즈는 그런 기술이 있으면서 왜 자신의 운동화 브랜드를 만들지 않는 것일까요? 오이엠은 Original Equipment Manufacturing의 줄임말로 브랜드 회사가 제품을 기획하고 제조는 다른 회사가 맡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브랜드 회사인 애플이 아이폰을 기획하고 폭스콘이라는 다른 회사가 제조를 하는 구조가 바로 오이엠이죠. 제품에는 애플의 로고나 슬로건이 붙지만 실물 제품이 만들어진 곳은 애플이 아니에요. 오디엠은 Original Design Manufacturing의 줄임말로 제품의 설계부터 생산까지 제조업체가 전부 맡아서 하는 형태를 의미해요. 브랜드 회사는 이런 느낌의 제품을 원한다는 식의 요구를 하고 나머지 자세한 기획부터 제조까지의 절차는 ODM 회사가 주체적으로 개발하여 브랜드 회사에 납품하죠. 아디다스와 화승엔터프라이즈의 계약이 이런 식이에요. 오이엠과 ODM 모두 브랜드 회사의 이름으로 제품이 판매돼요. 결정적인 차이는 누가 제품을 설계했느냐에 달려있죠. 이때 ODM 회사에는 기술력과 디자인 등 높은 역량이 요구되고 그만큼 수익성도 더 높아요. OEM 및 ODM 기업이 유명 브랜드 회사의 생산을 위탁받는 동기는 명확해요. 이미 높은 인지도를 가진 제품을 대신 생산해서 높은 수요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왜 글로벌 기업은 직접 공장을 세우지 않고 오이엠이나 오디엠을 활용할까요? 가장 큰 이유는 비용 절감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아디다스가 독일에서 운동화를 생산해서 한국으로 가져온다고 하면 운동화를 비행기나 배로 운반하는 물류비가 들 것이고 한국의 세관을 거칠 때 수입품에 대한 수입 관세가 붙을 거예요. 이러한 비용을 피하기 위해 한국 현지에 신발 공장을 세우려 해도 공장을 만드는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현지에서 기술력과 생산 역량을 이미 갖춰놓은 제조사와 손잡고 자신들은 브랜드 관리와 마케팅, 디자인 등에 집중하는 전략으로 오이엠과 오디엠이 각광받고 있어요.